어, 이 세상 카레가
아니다!
노란 맛, 빨간 맛, 우주에도 없는 이 맛 천상의 맛.
코코넛, 망고, 잇츠온 카레 아하!
찍어 먹고 비벼 먹고 그릇까지 핥아먹자 잇츠온 카레.
아하, 남녀노소 개나 소나 반해버리니 카레.
잇츠온 카레.
야쿠르트 아주머니 위리랑 같이 갖다 주세요.
아줌마 여기요. 소고기도 닭가슴살도
큼직하게 카레 속으로. Oh, thank you, thank you. 샨티 샨티 망고 카레야. 왕건더기 알레알 좋아. 샨티 샨티 코코넛 카레야. 개맛있는 카레가 좋아.
이모 삼촌 조카 맛있어.
개맛있어.
잇츠온 카레 망고 beef and 코코넛 치킨.